세상에. 아이고, 훌륭합니다. 방어. 오, 좋아요, 사이즈. 오, 엄청 큰 거 잡으셨네. 방어. 수고했습니다. 농어, 오.
어머, 그럼 이거 누구 거야?
또 잡았어. 몇 미터에서 잡았어요? 오, 좋아요.
우와, 빵 봐. 내가 손 들어.
와, 이걸 또 충구 센세가.
아, 크다.
메다 되겠다.
네, 빵 좋고.
우와.
메다 2, 메다 2.
오케이. 빵 좋습니다. 좋아요, 좋아요. 아, 훌륭해. 굉장합니다. 좋아요. 축하합니다.
들린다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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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야, 그거. 오, 멋져요. 천천히, 천천히.
어, 걸렸다.
히트. 난리야, 난리. 뒤에. 누구 거야? 앞뒤 세 개 다.
아, 나
아, 뭐야. <laughs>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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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이고, 반갑다. <laughs> 아이고, 어떻게 새 이렇게 날라왔냐. 이 방망이가. 새 이름도 모르겠어. 좋습니다. 손질합니다. 아이고, 고생하십니다.